너무 딱딱한 것 같은데?
아, 나 상민이는 제 준이 기사님 차를 타고 이렇게 서귀포 버스터미널 도착해.
꽁꽁 얼어있네, 고기가.
난 이번에는 상종이 기사님 편 유니버스에 몸을 실었어. 빠라바바바 빠라바바바.
어쩌겠다는 거니, 매트.
자,
아이, 어, 이거 고기가 꽁꽁 얼어있어서 그렇네.
일단 난 드디어 상종이 기사님 차에 몸을 실어서 이렇게 기다려 제주버스 터미널을 가보네.
과연 이번엔 성공할 수 있을까, 이 두 친구? 에?
자, 그럼 이제 상종이 기사님 기다렸다가 이 상종이 기사님 차를 타고 제주버스 터미널로 이동해보자.
아, 너무, 너무 커. 어쩌지? 매트야. 이게 아닌. 이번엔 되려나? 잘 됐어. 아, 저, 어, 선이 너무 짧잖아.
오늘은 좀 편의점이 문이 잠겨 있어서 못 가. 네.
에헤이. 결국, 결, 결국 고장내고 말았구나, 매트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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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더워라.
아, 이 방법? 에헤이.
음.
그대로 꺼져버리네.
음, 음, 음,
에이, 뭐야. 홀랑 태워먹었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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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글쎄.
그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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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, 아, 야, 이. 난 드디어 이게 상, 상종이 기사님 차인 유니버스에 몸을 실어봤다.
어떤 책을 찾고 있는 거니, 매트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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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좋았어, 좋았어. 자, 우리 빨리 끝내자.
어휴, 이 두 친구 정말 바쁘네. 흙을 엄청 모아왔네. 돌까지? 어휴. 패트, 매트, 너희 대체 어떡하겠다는 거니?
빰빰빰.
뭐지?
응.
어,
뭐? 왜? 빨리 오라고. 왜?
저 몽땅 들고 가는 패트.
어, 시동키집이야. 이전 시동켜서. 어, 왜?
드들겠네.
뚜루루.
떠든지.
공간이라 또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.
야, 빨리 와. 그래. 얼굴을 보던지, 씨발, 커피를 먹던지. 어?
벽난로를 만들겠다고?
야, 시우도, 시우도 문 닫아서 살아. 시우 문 닫아서. 시우 문 닫아서. 한 바퀴 돌았자. 아이, 씨발, 장로 보이나, 씨발, 성민이 차 보이나, 전화해나, 씨발, 오늘 쉬었는데.
매트, 그게 아닌 것 같은데.
어. 아니, 씨, 중앙 터미널. 아, 알아서.
저렇게 접착제를 발라가면서 저렇게 하자고? 과연 될까?
뭐? 뭐야? 아무것도 없어.
다, 바닥났네. 어떡할 거?
여기 없다.
어떡하냐? 큰일 났다.
저걸 만들면 뭐해?